체격적으로는 살이 별로 없는데도 얼굴살이 빵빵해서 야, 너 다이어트 좀 해야겠는데? 이런 말 들어보신 분들 계시죠? 또 나는 몸무게는 빠져도 얼굴살은 도무지 안 빠진다, 이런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그러다 보면 진짜 얼굴살 한번 빼보자 하시면서 마사지, 운동법, 피부과 시술 이것저것 다 찾아보게 되죠. 그런데 이런 걸 하기 전에 왜 유독 내 얼굴살은 안 빠지고 잘 찌는지 그 원인부터 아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원래는 얼굴살이 먼저 빠지는 게 정상인데 내 얼굴살은 뭘 해도 안 빠지고 탱탱볼처럼 통통하게 남아있다는 건 내 몸 어딘가에 근본적인 문제가 있다는 뜻이거든요. 이걸 놔둔 채로 단순히 얼굴 관리만 하시면 얼굴살은 다시 돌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시간과 비용을 날리는 건 기본이고 맞지 않는 시술로 얼굴은 물론 건강까지 놓칠 수 있어요. 그렇다면 왜 어떤 사람은 얼굴살이 쉽게 빠지고 또 어떤 사람은 얼굴살이 쉽게 잘 안 빠지는 걸까요? 많은 분들이 얼굴살은 지방 때문이야 라고 생각하시지만 제가 진료 현장에서 보면 사실은 순환장애 때문에 얼굴살이 안 빠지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순환대사에 문제가 생기면 체액이 얼굴에 쏠리면서 붓기가 되고, 이 붓기가 다시 순환 문제로 풀리지 못한 채 쌓이다 보면 결국 얼굴살이 돼버리는 거죠. 그런데 얼굴살과 얼굴 붓기에 관해서 저는 한 가지를 더 짚어드리고 싶습니다. 보통 붓기라고 하면 제일 먼저 떠올리는 게 나트륨이에요. 그래서 아, 짠 걸 좀 덜 먹어야겠다 하고 흔히들 생각하시죠. 물론 맞는 말이긴 합니다. 하지만 이건 엄밀히 말하면 우리 몸 전체의 부종과 관련이 더 크지 얼굴만의 문제는 아니에요. 또 하나, 물은 원래 위에서 아래로 흐르는 게 자연의 이치죠. 그래서 부종이 생긴다면 다리 쪽, 즉 하지 부종으로 나타나는 게 더 자연스럽습니다. 그런데도 그것을 거슬러 얼굴에만 붓기가 몰린다는 건 단순히 나트륨 문제가 아니라 자연스러운 체액 대사를 방해하는 또 다른 요인이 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그 원인은 바로 열관리의 문제, 즉 얼굴 붓기는 단순한 체액순환의 문제가 아니라 체열순환까지 함께 무너졌다는 신호라는 겁니다. 조금만 더 깊게 들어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중요한 부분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들어주세요. 원래 심장은 사지로 혈액을 통해 체열, 즉 온기를 고르게 퍼뜨려야 합니다. 그런데 스트레스를 받거나 심장의 추동력, 즉 밀어내는 힘에 문제가 생기면 이 열이 끝까지 전달되지 못하고 흉중, 즉 가슴 중앙에 이렇게 머물러 울체가 됩니다. 이렇게 가슴에 뭉친 열기는 빠져나갈 출구를 찾는데요. 그게 바로 얼굴이에요.
여기서 한 가지 더, 이때 우리 몸은 스스로 균형을 맞추려는 보상작용을 합니다. 얼굴로 치솟는 열기를 이렇게 가라앉히기 위해 얼굴 쪽으로 이렇게 수분을 끌어모으는 거죠. 쉽게 말해 열은 물로 끈다는 원리 때문에 얼굴로 수분이 몰리면서 얼굴이 빵빵하게 붓고, 이게 또다시 순환 문제로 해소되지 못한 채 남아 결국 얼굴살로 굳어져 버리는 겁니다. 뜨거운 음식이 담긴 밀봉된 비닐봉지를 생각해 보세요. 열기 때문에 봉지가 빵빵하죠? 근데 그 안에 물로 꽉 찬 게 아니죠. 일정한 수분의 열기가 더해져 팽창된 겁니다. 그런데 그 봉지를 열어주면 열기가 빠지면서 금세 가라앉잖아요. 얼굴살도 똑같습니다. 얼굴로 몰린 열기를 먼저 소통시킨 뒤 정체된 수분 대사를 풀어줘야 얼굴살이 빠지는 거예요. 단순한 부종 관리로는 절대 해결되지 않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원래 체열이 높은 체질은 이렇게 체열의 불균형이 있으면 얼굴뿐 아니라 손발까지 열감이 함께 올라옵니다. 그런데 체열이 높지 않은 분들은 좀 달라요. 이분들은 체열이 끝까지 소통되지 못하고 가슴과 얼굴에만 몰리기 때문에 손발은 오히려 차갑고 시린 증상이 생깁니다. 실제로 이런 분들을 체열 사진으로 보면 손발의 온도가 낮게 찍혀 까맣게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가슴은 열기로 답답해 찬물을 벌컥벌컥 마시는데 정작 손발은 차고 하복부도 차서 설사를 자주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여기서 끝나냐? 그렇지 않습니다. 장기적으로 보면 가슴과 얼굴에 쏠린 열기는 처음에는 얼굴의 부피를 팽창시키지만 결국 수분을 말리게 됩니다. 우리 얼굴 피부에는 보습이 중요하다고 하죠. 그런데 이 열기가 피부 속 보습을 빼앗아 버리는 거예요. 결국 얼굴 노화를 가속화시키면서 피부 탄력까지 떨어지게 됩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지난 이십칠 년 동안 얼굴과 관련된 질환을 전문적으로 관리해오면서 얼굴은 단순히 피부 문제가 아니라 이런 순환까지 함께 풀어줘야만 만족할 만한 결과가 나온다는 걸 실제로 순환치료를 통해 그 변화를 수없이 보아왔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이야기를 드리는 것도 바로 그 점을 알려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얼굴살이 단순히 지방과 붓기 때문이 아니라 순환과 체열 문제에서 비롯될 수도 있다는 점, 그리고 이런 것이 나중에 얼굴 노화에도 큰 영향을 미친다는 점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얼굴 관리에 훨씬 도움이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